네, 안녕하세요. 저는 WCOP 팀 레이디스 버블이라고 합니다. 또 오늘 같은 경우에는 Day 1을 하는데 남성분들도 가발을 착용하면은 참가가 가능하도록 지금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아까 입장할 때 봤는데 남성분들이 여자들보다 더 예쁘게 꾸미고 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또 그 일반 레이디스 그런 대회들하고는 또 색다른 재미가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.
안녕하세요. 팀 레이디스 세렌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대회는 세계 챔피언이신 김지영 대표님과 비비안 프로님께서 계신 곳인데 이 두 분이 이 대회를 기획하셨다고 하다 보니 대회가 많이 매끄럽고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타 대회와 다른 점이 많다고 생각합니다. 가능하다면 파이널 테이블까지 가보고 싶습니다. WCOP 화이팅!
제가 아무래도 레이디스 챔피언이다 보니까 조금 한국에서 상징적으로 대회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았고, 제가 bracelet을 받았을 때 그리고 이 사업을 시작하면서 목표가 여성 플레이어들을 조금 인재를 양성하고 그리고 많은 여성 플레이어들에게 포커를 알리고 싶은 생각이 있었습니다. 무엇보다 저희 두 사람이 비비안은 아시안 또 레이디스 챔피언의 경력이 있고 저도 2019년도 WSOP 레이디스 챔피언 경력이 있어서 너무나 큰 상금 경쟁에 있어서 다들 몰입되어 있는 것 같아서 시원한 여름에 스트레스 해소도 할 겸 한번 재밌게 이벤트를 기획해봤습니다. 저희 WCOP에서 레이디스 이벤트를 처음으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. 너무 많은 분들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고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레이디스 대회뿐만 아니라 좀 더 색다른 대회들, 더 다양한 이벤트 준비해서 여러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WCOP 화이팅!
WCOP 화이팅!